자, 시작합시다. 그러면은 여기 엠 투에는 박았는데 인식이 안 된다. 그래픽카드 밑에 있는데 박아야 된다. 저기다가 음, 음, 음.
여기다가 박았는데 하드, 여기 이건 인식이 돼요. 이건 인식이 되는데 하드가 인식이 두 개가 안 돼요.
예? 여기 엠 투를 박으니까 여기 엠 투는 인식이 되는데 하드가 죽으면
하드 인식. 네, 예, 예. 여기 SATA 포트가 죽어버린다 그러더라고요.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네이버에서 뭐 그런 경우가 있대요.
예. 그, 그래서 제가 매뉴얼도 봤거든요.
음,
포트가 두 개거든요.
네네.
엠투디가 있고 엠투에이가 있는데 엠투디에다가 꽂으면은 이렇게 지금 꽂으면은 인식이 안 되는 게 포트가 네 개가 생겨버린다 하더라고요.
음, 음. 왜 그, 그럼 이걸 왜, 왜 그렇게 만들어놨지?
하더라고요. 이게 RAID 구성 때문에 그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
인터넷.
엠 투로 RAID를 만들으라고?
예.
음, 잠깐만요. 커피 한 잔 마시고. 자, 그러면 여기를 좀 찍어주세요. 음, 제가 좀 남겨 놓으려고 그러니까.
예.
일단 구육공이네.
예, 구육공 프로로 샀거든요.
어, 무슨 작업하시는 분이세요?
예, 제가 원래 사진 프리랜서거든요.
아, 그래요?
예.
작업을 이걸 먼저 해드릴 건데 오백십일을 통으로 잡아야 되겠네요.
예. 예, 이건 통으로 잡아주셔야 것 같은데.
통으로 잡아야죠.
예. 그건 뭐, 음, 거예요?
요, 요쪽에 나오게 찍어 주실래요? 자, 그러면 제가 부탁을 하나 해도 될까요?
예, 예.
작업을 제가 먼저 해드릴, 어? 어, 잠깐만. 이 규격이 아닌가? 어, 뭐야 이거?
m.2.
응? 엠 투인데 왜 안 꽂히지 여기에? 이거 못 쓰겠네. 그냥, 그냥 작업할게. 어, 참. 그냥 뜯어서 하면 되잖아. 그런데 왜?
꼭 제가 뭘 만들면은 고장이 좀 나서요.
음, 갑시다. 사진 하시는 분이라고요?
네.
요거 지지대를 안 빼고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지지대가 살짝 걸쳐 있으면은 지지대 자리를 잡아 놓은 것 같으니까. 이거 씨, 밑으로.
제가 이래서 제가 좀 하기가 좀 무서워서.
음, 음, 음. 딱 요렇게 잡고 기계에 가능하면 소-, 안 데이게 잡고 있으세요.
예, 예.
잡고 가자고요. 아니, 나사 동봉돼 있지 않던가요?
나사 여기 꽂혀 있어요.
아, 저 나사로 했었어요?
예, 예.
여기 밑에 꽂아야 된다.
일단 인터넷으로 검색했을 때는 그랬어요.
팔십, 음, 팔십짜리죠, 그죠?
예, 예.
아, 이건 팔십 에이고 팔십 디네, 저거는.
네.
굉장히 조심스럽네.
음, 왜?
아, 아니, 그, 조심스러워진다고 그냥.
아,
조심스럽게 해야 될 거잖아요, 비싼 건데.
자, 요거를 어디 살짝 올려도 될까요?
예, 예. 어디,
얼굴은 안 나오고 원하면 목소리 변조를 해주고.
아, 뭐, 그럴 것까지는 없는데요.
아, 괜찮아요?
뭐, 얼굴이 나와도 상관은 없긴 한데.
아, 얼굴은 그 영상 올리는 데가 있는데 보시는 분들 좀 있어가지고 올려도 될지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저는 상관없습니다.
아, 괜찮아요?
예, 예.
그럼 유튜브에 좀 올리겠습니다.
예.
직접 조립을 하신 건 아니죠?
예.
윈도우를 새로 깔아야 되겠네. 그럼 일단 다른 것들을 선을 다 뽑고 작업을 해볼게요.
네네. 예, 예.
그러면 디브이디가 안 달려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음, 그러면 지금 다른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데 혹시 위험할 수 있으니까 다른 것들 선을 잠깐만 이렇게 줘보세요.
아, 예.
다른 것들 선, 이 뚜껑 아까 안 갖고 왔었나?
아, 저쪽 위에 올려놓으셨는데.
작업할 때 빨리 하는 것보다 안전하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 다 멈치로 돼 있어 가지고 불안해서 깜빡 잘못하면 실수로 날아갈 수 있으니까 선을 다 뽑아 놓고 할게요.
네.
하드가 지금 토탈 ssd 포함해서 기존에 깔려 있는 게 네 개네요, 하드가.
예, 총 네 개예요.
내가 뽑은 선은 두 개다.
요 안쪽에 또 있거든요.
나머지 이 그래픽 카드 뒤쪽에 숨어 있구나.
안쪽에도. <laughs> 예, 저, 저도 한번 이걸 열어봤었는데 복잡하더라고요.
아, 음, 그냥
이걸 앞으로 살짝 빼면은 좀 잘 빠지더라고요.
아, 빼봐보세요. 살, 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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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렇게. 예.
아니, 지금 다 자료가 들어있는 거라는 뜻이잖아.
아니, 그 요거 두 개는 다 비워놨어요. 그리고 에스에스디도 윈도우만 빼놓고 나머지는 다 거짐 다 삭제해놨거든요.
어, 안에 자료 특별한 거 없어요?
지금은 별로 특별한 건 없어요. 뭐 게임이나 동영상 이런 정도?
아, 음, 그럼 박아서 하자. 다른 건 다 오백 기가짜리 이거밖에 없죠? 잠깐만. 그럼 여기에만 자료가 중요한 게 들어있다는 건가요?
아니 아니요. 여기도 지금 일단 중요한 것은 전부 다 지금 옮겨놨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에이씨, 아까 이야기하지 그러면. 그럼 꽂고 작업해도 되겠네요?
예, 예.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m.2 인식되나, 바이오스 들어가서 인식되는지부터 한번 보고요.
예.
그리고 기존에 깔려있는 윈도우들은 다 뭐 사용 안 할 거잖아요.
그냥 포맷 해주시면 돼요. 제가 팔오공 에보 그 에스에스디는 그냥 포맷 해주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거지.
네.
유이에프아이로 세팅되어 있는 건가요?
제가 바이오스 화면은 안 들어가 봐서.
어, 하다 지금 다 꽂혀 있는 상태인데 지금 합이 다섯 개가 잡혀야 되는 거잖아, 그죠?
네.
한번 들어와 보세요. ssd
어, 다 잡히네요.
다섯 개 다, 다 잡힌 거고, 지금 여기다 깔 거잖아, 그죠?
어. 예. 네, 구육공.
그럼 부트 옵션을 구육공을 메뉴로 맞죠?
네. 예.
음, 그런데 지금은 디브이디 안 꽂았다. 잠깐만. 이 그래픽카드가 뭐예요? 일공칠공?
일공칠공일 거예요.
한번 가봅시다.
네.
아니.
최대한 빨리 해드릴게.
예.
그런 사진 같으면 한 번에 막 백 장씩 로딩을 해서 봐야 되니까.
그렇죠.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도 지금 여섯 대.
아이 세븐이겠죠? 언제 맞추신 거예요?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 형님이 원래는 브이알 시스템용으로 컴퓨터를 맞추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브이알 하려고?
예.
육천칠백 케이네?
는 빠지는
어, 위에도 팬이 두 개가 있네요.
개던데요.
어, 위에 세 개가 있네, 팬이.
저 위로 나오는 바람이 좀 많이 세요.
음. 아, 그러네.
네.
음.
시원해요.
파워를, 저도 원래 파워를 이런 방향으로 조립을 하-, 하거든요. 뒤집어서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람마다 생각이 틀린데, 이렇게 안에 나는 공기를 빼내는, 내하고 컨셉이 같은 컨셉이라. 근데 이제 보통 뒤집어 가지고 밑에 망이 있어서 망으로 바람을 이제 빼, 빨아들인다 이렇게 하는데, 음, 내하고 컨셉이 같네, 조립한 그 방법. 가지고 부팅 순서를 바꾸는 경우가 생겨요. 그거 바로 잡을 줄 알죠? 어, 바이오스에서 부트 옵션에서는 없고 하드디스크 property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 예, 예.
거기 가갖고 첫 번째를 구육공 오일로 올리면 돼요.
구육공으로 올리면은 예, 예.
비싼 보드고 싼 보드고를 막론하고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갖고 부팅을 했는데 어느 날 이 윈도우가 아니고 이상한 전에 쓰던 윈도우가 부팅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때 당황하지 말고 그렇게 한번 잡아주면 돼요. 네, 끄겠습니다. 이게 플라스틱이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차에 실을 때 알겠지만 당연히 뒤집어서 요렇게 실어야 돼요.
쿠션으로 해가지고 싸서 이렇게 세워서 딱 맞춰놨거든요.
어, 어, 세워서 갖고 다녀요.
의자로 밀어서. 아니요, 혹시라도 눕, 눕히거나 이렇게 흔들리면 안 될 것 같아갖고 차라리 이렇게 눕혀서.
눕힐 거, 눕히는 게 낫지. 차에 이동할 때는 이렇게 눕혀서 가는 게 좋아. 얘가 굉장히 무거운 거기 때문에 차에서 방지턱 같은 거 굴청굴청 하잖아. 그러면은 충격 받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딱 눕혀서 해야 되는 거야.
아, 네.
얘는 먼저 실으세요. 오케이. 끝. 그렇지.
넣어야 되나요?
뽁뽁이를 그래픽카드하고 특히 그래픽카드 주변에 뽁뽁이를 넣어놓으면 좋은데 그거를 모르고 안 빼고 그냥 쓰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면 좀 넣으실래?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 괜찮을 것 같아. 네, 좀 눕혀서 가져가야 돼요.
예.
예.